자, 다음 인물입니다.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입니다.
네, 국내 정치 얘기도 해보면요. 홍준표 지사 어제 제주도에서 열린 이 토크 콘서트에서 당대표 선거에 나오는 얘기를 하면서 악역이 도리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떻게 얘기했는지 직접 보고 오시겠습니다.
굳이 선거 끝난 지 사십 일밖에 안 돼요. 제가 나와서 당대표를 하겠다. 이것도 염치 없는 짓이죠. 악역은 안 해도 돼요. 이 당에 이십이 년을 있었기 때문에 악역이라도 해주는 것이 도리가 아니냐.
네, 일단 당권을 도전하겠다 이런 의미는 이제 파악이 됐는데 악역을 하겠다 이 말은 어떤 의미라고 보십니까?
네.
지금 자유한국당의 그 여당에 대한 이 공세나 이 수준이 말이죠. 어, 제일 야당이라고 보기가 참으로 좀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어, 정치 경험이 많은 그 홍준표 어, 전 경남지사가 대표를 하겠다가 나왔는데 어, 사실은 반 당내에서도 이 홍준표 어, 전 지사에 대한 거부감이 <laughs> 굉장히 많거든요.
예.
네.
그리고 어, 대선 패배에서 대선에서 이제 이십사 퍼센트를 얻은 것이 당을 살린 것인지 아니면 다른 후보가 나왔을 때 한 삼십 퍼센트까지 득표를 할 수 있었는데 홍준표라서 <laughs> 확장성이 없었는지 이거에 대한 그 뭐 비판론, 자성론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이제 대표를 나설 분들이 없으니까 홍준표 전 지사가 본인이라도 나와서 어 좀 정부 여당을 강하게 비판을 하는 이런 그런 악역을 하겠다는 이제 말씀인데 어, 이 판단은 물론 당원들이 하겠습니다만 어, 홍준표 후보든가 누가든 간에 이번에 자유한국당의 이 대표는 화합형 리더가 절실한 때입니다.
그 비판하는 악역을 막겠다. 네. 예.
네.
그 이제 두 개죠. 바른당하고의 어떤 보수 재결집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냐, 또 당내의 어떤 화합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냐, 또 혁신해서 내년 지방선거를 잘 치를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문제가 있, 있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 문재인 정부의 그 강경화 외교장관 임명 강행이라든가 김상곤 뭐 여러 가지 장관 후보 청문회에서 이제 어떻게 보여, 보는 문제, 존재감을 보일 것인가, 또 추경 일자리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또 대기업의 어떤 법인세 인상이라든가 하는 경제 부분을 어떻게 갈 것이냐를 그런 노선을 결정짓는 중요한 지도부거든요.
존재감을 다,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전반적으로 자유한국당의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고 경륜이 없고 하다 보니까 홍준표 후보가 대선 패배의 책임을 어, 공감, 저, 지지 않으면서 나오는 것도 <laughs> 참 저는 좀 당, 자유한국당으로서 딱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네. 현재 자유한국당의 당대표 후보는 이제 세 명이 나와서 삼 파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유력한 이제 후보 두 명이 원유철 전 원내대표와 홍준표 전 지사입니다.
네.
두 사람의 설전이 어제 있었습니다. 잠시 보시겠습니다.
할 사람이 없어서 내가 나오는 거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것은 우리 자유한국당의 미래를 위해서 적절치 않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내 원유철 후보님이 썩은 뿌리 잘라내고 가지치고 새롭게 만든다는 판단이 서면 내 중도 사퇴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퇴하시죠, 선배님.
지금은 보니까 원 후보는 좀 힘들 것 같아. 이번에 경선해 가면서 한번 보입시다. 보고 그런 역량이 보여지면 내 당대표 후보 사퇴하고 원유철 후보 지지하겠습니다.
네, 과연 두 사람 중에 당대표가 나올지 아니면 새로운 한 명의 나머지 신상진 의원이 당대표가 될지 좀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겠는데, 자, 홍준표 후보 말고도 한국당 내에서 또 심한 말을 해서 지금 세인의 입방아에 오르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국회 정보위원장이기도 한 이철우 자유한국당 의원인데요. 어제 했던 발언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하는 거 보면 기가 막힙니다. 국민 생명과 재산을 지키라고 대통령 만들어놨더니 정말 나라를 망하도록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 선거까지 안 갈 것도 같아요. 지금. 그렇죠, 여러분? 네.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반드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 발언을 놓고 또 하나의 이제 탄핵을 하겠다는 것이냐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뭐 분위기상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뭐 이렇게 이해를 해드리고도 싶지만 이제 저런 발언들은 사실 좀 적합한 발언은 아니죠. 특히 개인 사석도 아니고 당원들이 모이는 상태에서 저런 발언을 하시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지난번 이 사건이 결국은 지난번 서울시당 위원장의 발언과 또 오버랩이 되지 않습니까?
예.
깡패라고 얘기하고 뭐, 뭐 우리가 소위 욕이라고 할 수 있는 단어까지 쓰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 아까 의원님도 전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자유한국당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보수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품격 있는 보수가 돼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비판할 건 정말 날쌔게 비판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예의는 갖추면서 하는 것이
네.
그렇죠.
맞을 텐데 상대방에 대해서 저렇게, 물론 이거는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정치권에서 다른 정당에 대해서 비판하고 또는 원, 국가 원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적정한 선을 가지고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그런 원색적인 비난이라든지 욕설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는 것은 국민이 볼 때 결코 거기에 박수를 보내거나 동의하기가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부 이제 패착이 있다고 하더라도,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 이제 두 달이 채 안 됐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탄핵 비슷하게 언급하는 게 과연 적절하느냐. 요즘에 보면 뭐 인터넷상이나 일반 개인들, 사인들 사이에서도 뭐 저기 죄로 이렇게 거, 거는 경우가 있잖아요. 민사상으로 또 형사상으로 모욕죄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국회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뭐 그런 것까지는 가지 않다 하더라도 요즘에 이런 것들 참 좀 정치권에서부터 좀 개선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정치권에서 개선이 돼야 마땅하죠. 왜냐하면 사실 촛불 사태를 거쳐서 탄핵을 거쳐서 현 정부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탄생을 했는데 이 과정에 사실 가슴이 아프지 않은 국민이 없습니다. 이 탄핵이라고 하는 것이 마지막이어야 됐, 마지막이어야 되는 거고 원래는 없어야 할 것이 생겼던 거죠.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걸 마지막으로 하고 모든 국민이 그다음에 새 정부 모두가 새롭게 태어나고 앞으로 잘 살기 위해서 힘을 뭉쳐야 되는 이 시기에 그리고 새롭게 태어난 정부에 대해서 물론 일부나 그 각자 정치 이데올로기라든가 이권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좋지 않을 수 있죠. 국민투표에서 뭐 백 퍼센트 찬성을 받고 당선된 대통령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시작하는 정부에 지금 우리가 다 같이 해야 될 건 힘을 실어줘야 되는 거죠. 힘을 실어주고 그 정부가 힘을 펴서 국민을 잘 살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같은 사, 사소한 시민들은 자기 일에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고 정치인들은 정치인들이 역량을 모아서 국민의 그 여론을 옳은 방향으로 끌고 가고 그다음에 현 정부에 힘을 실어서 다 같이 잘 살자. 이 목적만 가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무모한 발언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이철우 의원의 발언을 탄핵으로까지 <laughs> 확대 해석하는 것들이 왜 그 확대 해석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니라고 보세요.
저는 네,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발언은 당원들과의 간담회에서 최고위원회 출마한 후보가 한 발언입니다.
예.
네.
지금 자유한국당의 당원들은 대선 패배의 상실감, 박탈감에 뭔가 위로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다음 문재인 정부가 나라를 망하도록 하는 것 같다. 오래 못 갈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준비하자 하는 그런 얘기지 문재인 정부를 무너뜨리자 하는 그런 발언은 아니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당원들을 위로하는 그런 자리에서 조금 뭐 심하다고 생각도 수 있지만 이걸 탄핵까지 연결시키는 것은 당내 경선의 이런 분위기를 좀 감안하지 않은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이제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말에 전달할 사람은 그런 뜻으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혹시라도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한마디 단어 하나 선택에 굉장히 좀 신중을 좀 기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조심해야 돼요.
마지막 인물로 저희가 준비한 분은 두 명입니다. 이재명 성남시장과 황교안 전 총리인데, 네, 잘 안 떠지네요.
네.
네.
네, 지방선거가 지금 일 년 정도 남았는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관심을 모으는 것이 바로 서울시장 선거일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죠.
예, 그랬죠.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뭐 지금 나오는, 예, 나오는군요. 저기 보면 박원순 시장 이십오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시장이 십구 퍼센트, 황교안 전 총리가 십삼 점 구 퍼센트, 유승민 의원도 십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안철수 육 점 구, 심상정 오 점 사, 추미애 오 퍼센트, 나경원 의원도 사 점 구 퍼센트, 우상호 의원 이 점 오 퍼센트.
다 읽어주셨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아나운서가 됐는데 어쨌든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는 이제 박원순 지금 현 시장이죠.
<laughs> 예.
현직 프리미엄을 일단 갖고 있는 것 같고 대체적으로 서울 시민들이 박원순 시장의 시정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공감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요. 다만 이제 삼선에 도전할 거냐 아직 본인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삼선이면 최초거든요. 사실 서울시장 삼선하는 게 최초가 되는 건데 근데 눈에 띄는 건 이재명 이제 현 성남시장이죠.
예. 성남시장.
이재명 시장이 대선 때 어쨌든 어, 후보로서 활약을 하면서 이 부분이 국민들한테 많이 어필이 된 것 같고 그 부분 때문에 결국은 어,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는 것 같고요. 황교안 전 총리도 아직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보수의 어떤 상징처럼 보여져서 보수 측에서는 황교안 전 총리를 어, 시장으로서 적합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지금 화면에 나온 거는 박원순 시장이 삼선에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당, 야당 후보 중에서, 야당 후보 중에서는 누가 서울시장에 적합할까? 보면 황교안, 뭐 물론 뭐 지금 많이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여당만 놓고 보자면 황교안 후보가 일 등인 거고 야당만 놓고 보자면 성남시장 이재명 성남시장이 반대네요.
반대로.
반대죠.
반대네요.
네, 반대로.
반대죠.
죄송합니다. 예, 반대입니다.
반대죠. 예.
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지금 여당에서는 이재명 성남시장의 서울시장 출마설은 뭐 지난번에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부터 이미 나왔었죠.
예.
그리고 그 경선 과정을 거치면서 이재명 성남시장은 상당한 어떤 이 전국의 골고루 이른바 적극적인 열혈 지지층들을 확보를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교두보를 확보한 상태에서 만약에 서울시장까지 하게 된다면 차기 대선과 관련해서 어떤 유리한 국면에 설 수 있다는 판단에서 이제 좀 여러 가지 적극적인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본인도 어느 정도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지방선거 이제 일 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과연 누가 이제 서울시장 또 각종 자치단체장에 도전하게 될지, 또 대선에서 떨어졌던 또 분들은 국회의원이나 또 다른 데 도전할 생각이 있는 것인지 벌써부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